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꽃받침 있는 장미꽃을 떠볼 거예요. 이게 예전에 이게 올렸던 영상인데 제가 실수로 삭제를 해서 이번에 다시 올릴 겁니다. 이거는 이게 꽃받침 없는 거, 이 꽃받침 없는 거는 이렇게 코사지용으로 이렇게 뭐 가방이나 옷이나 이렇게 딱 밀착이 이렇게 옆에 보시면 이렇게 밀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코사지용, 브로치용으로 괜찮고, 이거는 꽃받침 있는 거는 뭐 그냥 장식용. 이것도 이렇게 7개, 꽃받침을 7개 하면 여유가 있어요. 꽃잎도 더 활짝 벌어지게 할 수 있고, 요거는 보시면 꽃받침 6개, 요거는 약간 좀 타이트하긴 한데 오늘은 요 6개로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슬을 70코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60코를 더해서 70코를 떠올게요. 이렇게 해서 70코를, 사슬 70코를 떠왔어요. 이거는 구정뜨개 실이고 코는 4, 5 바늘입니다. 여기서 마지막 코를 엄지손으로 이렇게 잡고 4코를 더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코, 사슬 4개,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에서 그 잡았던 마지막 70코, 70번째 사슬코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줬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할 건데 하나, 둘, 세 번째 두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그 자리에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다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떠올게요. 이렇게 거의 마지막까지 떠고 하나 남겨놨어요. 하나, 둘, 세 번째 마지막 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사슬 하나, 둘, 셋 돌려서 돌려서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하면 한길긴뜨기가 두 개가 된 거예요. 이 사슬 세 개도 한길긴뜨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를 했어요. 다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다시 이 V자 이 공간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사슬 세 개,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 다시 다음 칸 가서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쭉 해온 것이 이겁니다. 끝까지 해온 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돌아 말리죠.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해온 겁니다. 마지막 하나 남겨두고 마지막에 똑같아요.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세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제 떴어요. 이렇게 마지막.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다시 돌립니다. 돌려서 이제 이 사슬 세 개 한 이 부분에 한길긴뜨기 10개씩 해줄 겁니다. 그대로 한길긴뜨기 돌려서 하고 있어요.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한길긴뜨기 10개를 했어요. 이렇게 꽃 모양 나오게. 그 다음에 여기에는 짧은뜨기 요 사이 이렇게 짧은뜨기, 다시 한길긴뜨기 10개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했어요. 다시 여기 사이에 이 중간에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한 것이 여기까지, 이거를 꽃받침 할 거 6개를 남겨놓고 이게 떠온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돌돌돌돌 말리죠. 이렇게 말려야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해온 게 여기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이 꽃받침 할 거 6개, 이거 6개가 여기 6개 남겨놓은 거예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꽃받침을 떠볼게요. 이제 실을 바꿔줘야 되니까 다시 그대로 짧은뜨기 한 부분에 그대로 짧은뜨기, 실 바꿔서 짧은뜨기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실을 이렇게 하고 이 실을 정리를 해줄게요. 서로 묶어서 됐어요. 묶어서 끊어주고 이제 이 꽃받침 하겠습니다.
여기서 긴뜨기, 긴뜨기 하나, 긴뜨기는 한 번에 빼줬어요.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두 길 긴뜨기 하나, 두 개, 한 번 더 됐어요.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두 개, 두 길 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둘, 세 개, 세 개 했어요. 다시 반대로 똑같이 가는 거예요. 두 길 긴뜨기 두 개, 한길 긴뜨기 두 개, 긴뜨기 하나. 똑같이 두 개, 두 번 감아 길게 뜨기, 한 번 더. 그다음에 한길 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긴뜨기 하나. 긴뜨기는 세 줄 한 번에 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아요. 짧은뜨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서 꽃받침이 됐어요. 똑같이 이런 꽃받침 하나만 더 해볼게요. 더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한 번 더, 두 개, 그 다음에 두 번 감아 길게 뜨기, 두 줄씩 빼주는 거예요. 한 번 더 하면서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그 다음에 사슬 3개, 3개, 다시 또 반대로 갈 거예요. 반대로 두 번 감아 길게 뜨기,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한 번 더 두 길 긴뜨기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한길 긴뜨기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한 번 더 두 줄 빼주고 두 줄 빼주고 그 다음에 긴뜨기는 세 줄 한 번에 빼주고 한 번에 빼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됐죠. 이렇게 해서 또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꽃받침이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3개, 하나, 둘, 셋, 4개 더 떠올게요. 됐어요. 아, 둘, 넷, 다섯 맞구나. 마지막에 하나, 마지막 여기까지 할게요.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두 개, 두 길 긴뜨기 하나, 한 번 더, 그리고 사슬 3개, 다시 거꾸로 가는 거죠. 두 길 긴뜨기 한 번 더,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두 개, 하나, 두 개, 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러면 그냥 대충 여기서 찔러 주세요. 빼뜨기로. 이렇게 해서 끊으면 마무리 그냥 끊어줄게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했던 꼬리실 같이 묶어서 한 번 더 묶어줄까요? 그냥 잘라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손을 좀 봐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좀 짝짝 펴주고 이것도 이렇게 손으로 한번 잡아줘야지 말았을 때 더 예뻐요. 이렇게 됐어요. 근데 마는 방법도 이 뜬 앞부분으로 말면 이렇게 한번 말아볼게요. 그냥 이렇게 앞부분으로 말으면 좀 꽃이 덜 핀 느낌이 들어요. 이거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이거는 좀 활짝 핀 느낌이 들고 이거는 좀 덜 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거를 반대편으로 말아줄 겁니다. 다시 풀러서 그 전에 이거 실을 꾸밀 거를 바늘을 준비해주고 아까는 이 뜬 이 앞부분으로 이렇게 말았지만 지금은 반대편으로 말을 거예요. 이렇게 뒷부분이 이렇게 보이게끔 여기서 말아줍니다. 말 때 요 밑에 편편하게 잘 되도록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가 편편하게 보시면 이렇게 편편해 보이죠. 이렇게 해서 여기도 최대한 당겨서 해줘야 돼요. 꽃잎이 6장일 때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렇게 꽃이 됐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해주면 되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꽃잎이 붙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여기 사이사이 다 집어서 이번에는 꽃잎도 이렇게 붙여줘야 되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박아면서 이쪽으로 더 붙여줘야 되겠죠. 하고 이것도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오므릴 수 있으면 오므리고, 통과 시켜주면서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안으로 이렇게 빼줘도 됩니다. 조금 더 돌려서 해도 되고, 모양 잡아가면서 보시면 이렇게 다 하나하나 붙게끔 우선 이제 한번 묶어주고, 보시고 됐죠. 된 것 같아요. 여기 사이가 살짝 뜬 것 같아서 이거만 조금 더 조여주면 되겠죠? 된 것 같아요. 조여줬더니 이제 간격이 맞았어요. 이제 그냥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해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먼저 실수로 삭제한 꽃받침이 있는 장미꽃뜨기 이렇게 한번 완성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